할렐루야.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 말씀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산 밑으로 내려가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두 돌판을 들고 산 밑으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모세를 기다리던 여호수아를 만났고 여호수아와 함께 모세가 산 밑으로 내려오는데 여호수아의 귓가에 노랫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모세와 여호수아의 눈앞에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으로 송아지 형상을 만들고 방탕하게 그 앞에서 함께 춤을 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한 모습을 직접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모세는 시내산의 계명이 적힌 둘 돌판을 던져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금송아지를 불살라 부수어 물에 붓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패한 모습이 모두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순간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아론 역시 하나님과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지 않았습니다. 아론도 일반 백성들처럼 부끄럽고 타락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사람들의 부패한 마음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에 대하여서 신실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들에게 필요한 우상들을 만들었습니다. 오히려 부패한 죄인들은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론의 모습 속에서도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제멋대로 노래하고 춤을 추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제멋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멸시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제멋대로 살아가는 것은 더 크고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아론은 하나님을 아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을 몸소 경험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머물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기대에 만족할 수 없게 되자 곧바로 돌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버리고 자신들을 인도해 줄 인도자들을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죄로 부패한 인간들이 스스로 만든 인도자는 우리를 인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스스로 인도자를 만드는 것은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죄에 빠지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어리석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론의 영적 무지에 대해서 책망합니다. 모세는 자신들을 인도하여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던 금송아지를 불살라 가루로 만들어서 물에 부어 백성들에게 마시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깨트린 무지함을 일깨워주기 위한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지한 인간의 기대와 계획은 불에 태워져 사라져가는 연약한 것들입니다. 여러분의 소망을 인간이 만들어 놓은 연약한 것에 두지 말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소망을 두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한 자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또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의 상황은 변명이나 핑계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확실한 약속을 주셨고 약속의 표가 우리에게 있음을 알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소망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순간순간마다 혹은 자신의 상황에 적절한 인도자를 세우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머물러 있어야 하겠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도자가 되십니다. 나를 위한 것으로 채워져 있는 마음은 늘 조급합니다. 나를 위한 것으로 채워져 있는 마음은 조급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자가 되시는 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나를 위한 것, 나의 앞날을 위한 것으로 채워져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나를 위한 것, 나의 앞날을 위한 것으로 채워져 있는 마음은 정욕으로 가득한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모든 정욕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조급함을 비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아론처럼 더 이상 환경과 타인을 탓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것을 잊고 하나님의 약속도 함께 잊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했던 것들을 회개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직 진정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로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들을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며 회개할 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깨어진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기다릴 수 있는 자들이 되도록 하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무지를 깨우쳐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부어주신 또 신실한 그 약속을 바라보며 인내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조건이나 상황에 맞는 인도자를 구하며 또 그런 인도자를 만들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변함없는 인도, 인도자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조급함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못했던 지난날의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을 오늘 진정한 마음으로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 깨어진 우리의 믿음이 다시 회복되는 귀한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